받을 땐 이렇게. 무엇을 받을 때 쓰는 표현일까요? 자, 물건을 사면 증정품을 주는 경우도 있죠. 증정품을 받을 때 감사의 인사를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어, 증정품도 있어요? 감사합니다. 라는 표현은 중국어로 还有赠品,谢谢.还有赠品,谢谢 라고 합니다. 여기서 还는 또, 더라는 의미고요. 有는 있다, 赠品 하면 증정품입니다. 음, 이건 상대방에게 묻는다는 표현보다는 좀 놀람의 표현, 어? 증정품도 있는 거예요? 라는 뜻으로 还有赠品이라는 의미고요. 자, 그리고 마지막에는 뭐 언제 어디서나 감사의 표현으로도 쓸 수 있는 표현이죠. 많은 분들이 谢谢라고 하시는데 谢谢가 아니라 谢谢,谢谢라고 합니다. 연결해서 같이 한번 따라해 볼게요. 还有赠品,谢谢.还有赠品,谢谢. 여러분들 만약에 증정품을 받으신다면 증정품도 있어요? 감사해요 라는 표현 还有赠品,谢谢 라고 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.